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 추정 치매 환자 수가 팔십사만 명에 해당하는데요. 특히 치매 환자 전 단계인 어, 경도인지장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육십오 세 이상의 환자가 무려 백칠십만 명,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내년에는 이백만 명, 그리고 앞으로 십 년 정도 지난 이천삼십 년에는 무려 삼백만 명으로 늘어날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친구랑 전화 통화하면서 야, 근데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내가 지금 핸드폰을 좀 잃어버린 것 같거든? 그러니까 핸드폰 찾고 전화할게. 그러면 저, 저 친구도 어, 그래, 빨리 찾고 전화해. 이러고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건강 보조제 여러 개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하더라고요.
네. 이거 먹고 다음 거 먹고 다음 거 먹으럴 때 누가 말 시켜갖고 한데 이거 먹었었나 안 먹었었나.
두 번 먹은 적도 많아요. 맞아요.
사실 그런 증상들 한 번쯤은 다 경험을 하시죠. 그래서 깜빡깜빡하면 가장 먼저 치매를 먼저 의심하게 되는데 사실 어, 기억이 다시 금방 나면 사실 단순한 건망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매의 특징이 뭐냐면 어, 예전 과거의 기억은 되게 잘하는데 근자 최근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기억이 특별히 이렇게 현저히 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어난 일들을 하면 엉뚱한 뭐 대답을 한다거나 아니 적절치 않은 단어를 써서 그 상황을 모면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어, 사실 아까 뭐 현숙 홍보대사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육십오 세 이상 국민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 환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뭐 알츠하이머도 있고 뭐 혈관성 치매 이렇게 있고 뭐 혈, 종류가 좀 다른 것 같은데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치매는 뇌세포에 문제가 생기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음. 뇌 이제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의 문제를, 문제가 생기는 혈관성 치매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알츠하이머병은 뇌세포에 문제가 생겼으니까 서서히 발생하면서 서서히 이제 천천히 이제 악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행동의 장애, 균형이 무너지는 굉장히 비가역적으로 계속 진행한다는 이제 특징이 있고요. 음. 혈관성 치매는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단계적으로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문제, 내 이제 허혈성, 어, 저산소증 문제로 생기는 병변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치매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무서운데 뭐 현숙 씨가 아까도 본인이 직접 말씀하셨지만 부모님이 치매로 오랜 시간 동안 고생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이 증상 중에 뭐 어떤 증상이 처음에 나타났나요?
근데 엄마는 이제 중풍으로 뇌출혈, 뇌경색기 오셔서 고생을 좀 많이 했고 아빠는 이제 이제 연세가 드셔가지고 치매가 에, 치매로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하체 다리에 힘이 없으셔서 그냥 그 뒤로 누워 계셨어요. 그리고 뭔가를 막 찾으시고 제가 옆에 있는데도 현수가 현수가 막 소리를 지르시고 저는 잠을 자야지 노래를 하거든요.
아, 옆에 있는데
그러니까 많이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
우리 저 현숙 씨 어, 아버지가 현숙 씨하고만 모든 걸 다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알죠? 엄마 아빠 모시고 다녔잖아요, 제가.
어.
현숙 씨가 안 보이면은 아버님이 뭐 정신을 못 차리시. 그러니까 간병인도 못 썼다니까요.
어. 아, 그래요? 그게 뭐냐면 이제 인지 기능이 떨어질수록 기억력이 떨어질수록 익숙한 것에만 이제 집착하는 거죠.
네.
그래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불안감을 느끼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난폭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따님에게만 의존하신 거죠.
그러셨어요. 아, 많이 고향의 친구분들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어, 뭐 즐거우셨으면 그런 것들이 좀 외롭지 않으셨으면
예.
아.
좀 그래서 제가 많이 지금도 돌이켜 보면 저 때문이라고 많이 가슴 아파해요. 엄마한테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그래봐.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그래봐. <laughs>